안녕하십니까. 뉴본정형외과 원장 임창무입니다. 내일은 눈이 많이 오는데요. 차 가져오신 분들은 단단히 준비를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집은 여기 한 십오 분 정도? 그러니까 차 타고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걸어오면 한 삼십 분 걸리는데 걷는 게 좀 좋기는 한데 <laughs> 그래도 새벽에 일찍 오니까 음, 아무래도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주로 저는 차를 타고 옵니다. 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음, 휜다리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어떤 분들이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인터넷에 올릴 때 휜다리하고 그다음에 뭐 내반슬 같이 혼용해서 이제 같이 쓰는데, 음, 어떤 그 정의가 뭐냐, 그래서 설명을 드렸는데, 휜다리라는 거는 어떤 포괄적인 의미죠. 어, 오다리도 있고 X다리도 있고 다 휜 거는 다 포괄적인 의미고, 여기서 그 오다리, 내반슬, 휜다리 그건 다 같은 용어예요. 어떻게 보면 휜다리는 X다리를 포함한 거고, 오다리는 우리나라 말 오다리고, 내반슬은 좀 어렵게 의학적으로 내반슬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X다리는 외반슬, 그렇게 표현을 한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물론 저는 이게 아침 저녁으로 계속 뭐 요즘은 이제 하루에 한 명, 많을 때 두 명, 진짜 많을 때 세 명 <laughs> 이렇게 수술을 하는데, 그래도 환자분들은 이 수술을 선택을 할 때 이 수술이 과연 위험하진 않나 라는 데에 대한 굉장히 좀 두려움, 거부감 많이 가지고 있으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우리가 쌍꺼풀 수술 하나만 해도 아, 이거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네, 그런 고민을 많이 하는데, 막 양다리를 막 그것도 뼈를 수술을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두려움도 좀 있을 것 같고, <clears throat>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한 십오 년 거의 이제 한동안 제가 참 계속 십오 년, 십오 년 얘기하다가 이제 이천십칠 년도가 돼서 거의 이제 이십 년, 이제 이십 년, 이십 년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어느덧.
우리나라 이제 오, 오 단위로 끊어지니까 그렇게 쭉 해왔는데, 예, 과연 휜다리 수술로 해서 진짜로 문제가 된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많을까? 물론 재수술을 한 케이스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거의 뭐 이제 오천 명이 넘어서 이제 육천 명에 이제 달아가는데, 그, 그동안 뭐 정말 뭐 재수술을 하나도 안 했다 그러면 정말 거짓말이고요. <laughs> 있어요. 있기는 있는데 이제 그 빈도가 점점 좀 낮아지고, 어, 재수술을 해놓으면 또 예쁘게 되니까, 어, 결론적으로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다 만족하세요. 만족하시는데, 이렇게 막 위험한 수술이고 어떤 리스크가 크고 하면 사실 제가 이 수술을 계속 하지도 못하겠죠. 근데 환자분 입장에서 보면 부담도 있어요. 뭐 한 달, 두 달을 쉬어야 되고, 그쵸? 또 비용도 많이 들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 보면, 아, 다른 방법이 없을까? 음, 이런 뭐 좀 조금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좀 재활이나 뭐 그런, 음, 많이 있죠. 어, 우리 뭐 주변에 병원이 아닌 또 다른 뭐, 뭐 재활의학과, 정형외과, 뭐 한의원 뭐 등등 병원도 많지만 병원이 아닌 곳도 또 많아요. <clears throat> 그런 데서 이렇게 자꾸 치료를 받으셔서 받으시는데 또, 또 효과는 별로 없고, 그래서 환자분들은 또 갈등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음, 휜다리 수술은, 어, 위험한 수술이 아니에요. 음, 결론적으로. 왜냐? 그 이유를 이제 어떻게 보면 저, 제가 생각하기에는 당연한 건데, 그 이유를 설명을 하면, 일단은 휜다리 환자들은 해부학적으로 다리의 배열이, 하지의 배열이 정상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모양은 둘째치고, 그 환자분들의 입장에서는 어떤 코스메틱한 모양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휜다리 수술하는 사람이 솔직히 많아요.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근데 제 입장에서는 솔직히, 어, 모양보다는 어떤 기능적인 요소를 더 크게 봐요. 저는. 가급적이면, 음, 지금 휘어있는 그런 정상이 아닌 비정상적인 구조를 정상으로 만드는 데 거긴 전, 저는 초점을 두거든요. 그래서 어떤 뭐 부작용이나 합병증이나 별로 없다고 그러면 당연히 해야, 어떻게 보면 당연히 해야 된다는 수술이죠. 물론 여기에 또 여러 가지 또 제약은 있어요. 뭐 보험이 되니 안 되니, 뭐, 뭐, 뭐 그런 뭐 관절염이 있니 없니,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어, 그 어떤 제약이랄까요? 그런 한계, 음, 그런 정도 뭐 타의에 의한 어, 우리가 어, 어떻게 하지 못하는 그런 이제 제약적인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 또 비용이 얽혀 있고 또 이제 그렇긴 한데, 그걸 다 빼고 순수하게 환자 입장에서만 보면 어떤 비정상적인 거를 정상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물론 코스메틱한 거는 거기에 따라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찌 보면은 어, 요즘은 다 뭐 백 살, 백 세 시대잖아요. 좀 전에 제가 좀 전에 인터뷰한 환자분이 육십 세 휜, 휜 팔을 수술하셨어요. 육십 세인데 뭔가 뭐 다른 병원 다 가, 가도 뭐 하지 말아라. 육십 세 분 다리 팔이 휘었다고 수술을 하느냐. 근데 이분은 굉장히 만족해. 육십 년 동안 이거를 다리 팔이 휜 거를 육십 년 동안 그 자기는 스트레스고, 어? 볼 때마다 짜증나고 그런 거를, 어? 어, 굉장히 만족해 하세요. 특히 그런 측면을 보면 우리가 굳이 스트레스를 안고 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음, 오히려 해결을 해서 우리가 득이 되는 게 훨씬 많기 때문에, 물론 이게 뭐 아주 간편하고 뭐 심플하고 뭐 쉽고 그런 건 아니지, 아니에요. 사실 저도 계속 고민하고 이제 뭐 그러는 건데, 음, 결과는 음, 아주 만족해하고 환자분이 후회 안 하는 그런 수술이라는 걸 저는 확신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뒤에는, 뒤 이면에는 저의 노력도 필요하고 노력도 필요하고, 그리고 환자분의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뭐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목적, 기능적인 목적, 그 다음에 어떤 코스메틱한 목적을 달성을 하기 위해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 수술의 기법이나 그런 걸 발전해 나가거든요. 예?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쓰는 거, 지방 수술을 같이 하는 거, 기타 등등. 뭐 어떤 사람들은 사실 조금 휜 거는 내비게이션, 그 휜다리 수술 안 하고 지방만 이렇게, 지방 조각술이죠. 조각술로만 해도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기능이 괜찮으면. 그렇지만 검사상의 어떤 기능이 안 좋으면 같이 고치는 게 당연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한번 수술하고 앞으로, 그러니까 뭐 이십 대 수술하면 칠십, 팔십 년, 뭐 사십 대 수술하면 오십, 육십 년을 예쁘게 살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음, 수술에 대한 뭐 두려움 같은 거를 꼭 가지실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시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수술하신 분들 인터뷰를 좀 해보면 아픈 거 잠깐이고 행복한 건 오래 간다. 대부분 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런 거 두려워하지 <laughs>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뭐 시간이 없고 없으면 할 수 없겠지만은 그 가슴에 어떤 스트레스가 있고 시간이 좀 있고 그러면 염려하지 마시고 수술에 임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하면서 오늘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